아, 제가 기도하고 예배 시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 저에게 주실 깨달음을 기대합니다. 말씀 전하는 자와 듣는 자에게 은혜를 주시고, 그리고 주님이 행하실 일을 저희 모두 따라가는 저희 엔더블유씨에스 학생들이 되도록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직 주로 인해, 오직 주로 인해 영광 드려요. 오직 주로 인해 찬양해요. 오직 주로 인해 나의 목소리 높여 나 경배해요. 오직 주로 인해 나 경배해요. 오직 주로 인해. 여호와 이레, 여호와 이레 나의 공급자, 여호와 니시 주는 나의 승리, 여호와 샬롬 평화의 왕자, 나 경배해요. 오직 주로 인해 나 경배해요. 오직 주로 인해, 오직 주로 인해, 오직 주로 인해 영광 드려요. 오직 주로 인해 찬양해요. 오직 주로 인해 나의 목소리 높여 나 경배해요. 오직 주로 인해 나 경배해요. 오직 주로 인해. 여호와 이레 나의 공급자, 여호와 니시 주는 나의 승리, 여호와 샬롬 평화의 왕자, 나 경배해요. 오직 주로 인해. 여호와 이레, 여호와 이레 나의 공급자, 여호와 니시 주는 나의 승리, 여호와 샬롬 평화의 왕자, 나 경배해요. 오직 주로 인해 나 경배해요. 오직 주로 인해.
아멘. 말씀은 욥기 이십삼 장 십 절입니다. 욥기 이십삼 장 십 절입니다. 네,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아멘. <clears throat> 여러분 잘 지내고 계신가요? 네, 어, 떨리네요. 어, 일단 여러분 학기가 시작이 됐고 저는 오늘 여러분께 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볼까 합니다. 어, 저는 원래 어릴 때부터 이 학, 이 교회에 다니고 있었어요. 그래서 어, 제가 진짜 어릴 때부터 태어나기 전부터 부모님께서 이 교회를 다니고 계셨고, 그래서 이 교회에 어, 어릴 때부터 봐온 친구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제가 고등학, 아니, 중학교 올라갈 때쯤에 다른 교회로 이제 가게 되고 일반 학교에서도 되게 평범하게 지내던 그런 학생이었어요.
제가 지금 거의 이십칠 년 동안, 네, 십칠 년 동안 교회를 다니고 있, 있기 때문에 제 인생에 언제나 교회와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어, 따라다녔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중삼 올라갈 때 이 학교에 들어오게 됐고요. 그리고 들어온 지 한 달 만에 제가 어, 하나님이라는 존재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어릴 때부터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되게 많이 들었어서 어, 하나님이 진짜 계시는지 그리고 어떤 분인지 굉장히 궁금했어요. 어, 어릴 때부터 어른, 어른들이 손 들고 어, 울거나 그런 이해가 안 되는 행동들을 되게 많이 했었기 때문에 어, 하나님께서도 이제 바라는 자들에게 주신다는 말이 있듯이, 말씀이 있듯이 어, 자신에 대해서 저에게 굉장히 많이 보여주셨습니다. 어, 믿지 못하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제가 그림을 보기도 하고 저도 제가 어릴 때 보던 어른들처럼 찬양을 드리면서 울기도 하는 그런 은혜로운 시간이 있었습니다. 어, 개인적인 말씀으로도 굉장히 제게 많이 어, 찾아와 주셨고, 그리고 작년에 계시던 문성일 멘토님이나 그리고 졸업생 형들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한 그런 지식들도 많이 알게 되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제가 신앙생활이 굉장히 쉽다고 생각했었어요. 어, 계속 좋은 일만 계속 되니까 어, 신앙 안에서 넘어지는 사람들이 가끔씩 이해가 가지 않고, 그리고 어, 이대로만 살면 신앙이 계속 유지되겠다라는 생각도 있었습니다. 어, 그런데 제가 믿고 나서 이제 얼마 안 된 시기에 이제 기다렸다는 듯이 이제 고난이 저를 찾아왔습니다. 음, 그때는 어, 굉장히 사소한 것들을 챙기지 않아서 제가 마음만 먹으면 다시 고칠 수 있고 다시 돌아올 수 있다고 생각했던 그 작은 각들이 어, 갑자기 커지고 제가 돌이킬 수 없을 만큼 하나님과 거리를 두게 되었습니다. 어, 네, 그래서 어, 네, 그래서 많은 유혹들이 있잖아요, 저희 학교 다니면서. 근데 그런 유혹들에 굉장히 많이 넘어졌고, 그리고 또 설교 시간에 제가 알지더블유 두 시간이 짧다고 느껴질 만큼 열심히 기도를 드리고 찬양을 드렸던 제가 설교 시간에 이제 무언가 눌린 듯이 자기 시작합니다.
어, 네, 저번에 한주희 목사님이 설교하신 것 중에 백마와 흑마라는 제목의 설교가 있는데 어, 원래 먹이를 주던 백마보다 흑마의 몸집이 훨씬 더 단시간 만에 커져버리는 그런 시간들이었습니다. 어, 지금 생각해보면 교만했던 저의 신앙에 대한 생각을, 그리고 제가 잘할 수 있다는, 제 힘으로 할 수 있다는 그런 생각들을 철저히 깨뜨려 가셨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어, 어느 날 제가 신앙이 이제 영적 침체기라고 하는 시기들이 아직 끝나지 않고 계속되던 시기에 어, 반에 있던 그 사과 모형 하나를 되게 눈에 띄게 하셨어요. 어느 날 갑자기. 저는 그때 음, 신앙이 그렇게 좋지 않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냥 넘겼죠. 사과가 있구나. 어, 그래서 나중에 알지더블유가 시작되고 또 오늘도 졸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랬는데 음, 갑자기 그 중간에 찬양하다가 어, 사과 사진을 한 번 더 보여주시더라고요. 그때는 제가 그냥 사과 본 거를 기억하나 보다 했는데 그게 아니었고 하나님께서 사과에 대한 그림을 보여주셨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갑자기 이런 마음을 주셨어요. 어, 아들아, 너 혹시 단 과일에 벌레가 많이 끼는 거 알고 있니? 단 열매에는 풍기는 향이 있어서 벌레들이 많이 꼬인단다. 그런 일을 없애고 어, 그런 열매들을 갖고 가는 것이 나, 너의 하나님이 하는 일이란다. 네, 그렇게 사과에 대한 비유를 시작하셨습니다. 어, 시련을 견디고 그리고 더 커가는 것이 저희의 신앙생활입니다. 가끔은 벌레도 먹고 어, 아프고 어렵겠지만 어쨌든 그걸 갖고 가시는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키우실 겁니다. 네, 그래서 어, 그 이후에 제가 어, 저는 이 말을 듣고 거의 포기 직전이었기 때문에 거절할 수가 없었어요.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했고, 네, 다시 일어섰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계속 학교 생활을 하면서 어, 침체기에 대한 설교를 많이 듣게 됐고, 그리고 말씀으로도 이 침체기가 당연한 것이고, 그리고 이 이후에 하나님의 깨달음을 주시면서 저를 단련시켜 가실 것이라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네, 아까 말한 그 사과 비유처럼 하나님께는 제게 일-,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기회와 일어설 때마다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믿음을 주셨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어, 무한한 기회를 주십니다. 다시 나아가려는 우리의 발걸음을 기뻐하시고 응원하시고 그리고 넘어질 때마다 새로운 깨달음을 주십니다. 제가 이때까지 신앙생활 하면서 한 가지 깨닫게 된 것은 어, 우리 신앙생활에는 기쁨도 당연히 있고 시련도 당연히 있습니다. 어, 그리고 시련이 있어야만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더 맛있는 사과가 되기 위해서 그렇게까지 해야 하나 싶지만 음, 언제부터인가 여러분이 풍기는 그 향이 세상에게 영향을 미치고 음, 당, 여러분들에게 어, 영향을 받는 사람들이 생기고 어, 우리를 하나님께서 세상에 보여주셔서 음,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사람들이 될 것입니다. 어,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들과 또 새로운 새싹들을 심으실 하나님을 축복합니다. 네, 여러분들도 여러분을 키우시는 하나님의 시련을 기쁨으로 받아들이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네, 제가 로마서 팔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 읽고 설교 마치겠습니다. 네, 제가 읽겠습니다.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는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네, 제가 기도하고 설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저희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저희에게 시련해 주시고 단련시키시고 그리고 그 이후에 저희에게 행하실 일들을 바라보면서 넘어지더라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우리 엔더블유씨에스 학생들이 되도록 도와주세요. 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